어떻게 화상을 입지 않지? 으아! 어서 책상 밑으로! 자, 중요한 것은 소금 간을 잘 해야 한다는 거야. 괜찮은 것 같네. 이걸로 어떻게 되는지 보자. 이제 옥수수를 집어넣을 시간이야. 첫 번째 라운드에는 우리가 뭘 만들어야 하지? 아주 간단해요. 난 배가 고프거든요. 달콤한 샌드위치를 먹고 싶어요. 간단하지? 만들어줄게. 이건 애들도 만들 수 있어. 아이들에 대해 우리 모두 어려서부터 단 것을 좋아하잖아. 그래서 수지는 아주 좋은 생각을 했어. 달콤한 샌드위치 만드는 법에 대해 예를 들면 누텔라를 사용하는 거야. 이런, 누텔라가 다 묻었어. 자, 어서 들어가. 할머니, 뭐라고 있는 거예요? 이건 무슨 촌스러운 방법이에요. 토스터가 있는데. 그렇게 생각해. 아무도 나처럼 빵을 굽지는 못해. 이제 땅콩 버터를 바를 시간이야. 할머니 표잼을 조금 바르는 것도 좋겠어. 아주 잘 됐어. 그런데 어디서나 탄 냄새가 나는데. 오, 수지, 네 빵이 타고 있어. 로봇이. 이건 토스터예요. 이걸 어떻게 해야 하지? 안 돼. 토스트가 실패한 것 같아.
Oops.
당신들 뭐 하는 거야? 제대로 된 토스트 만드는 법을 모른단 말이야? 제대로 된 토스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치즈가루와 식용 물감이 조금 필요해. 짜잔! 이것 봐, 얼마나 예쁜지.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야. 토스트를 구워야 해. 후라이팬으로 굽는 것은 재미없고 전혀 어울리지 않아. 숯불 위에 굽는 것은 전혀 다른 이야기지. 여기에 구워야 해. 됐어. 이제, 이제 승자를 선택할 시간이란다. 첫 번째 샌드위치부터 시작해야지. 다른 것보다 훨씬 더 멋져 보여. 이것 봐! 대단해. 치즈가 정말 잘 늘어나. 음, 정말 맛있다.
뭐가 더 있는지 볼까? 이건 또 뭐야? 으, 역겨워. 그래도 먹어봐야겠지? 음, 맛은 꼭 쑥 같아. 이 샌드위치는 훨씬 더 맛있어 보이네. 그래, 이건 훨씬 더 맛있는 냄새가 나. 그래, 맛있다. 할머니가 이겼어. 고마워, 제시. 네가 날 사랑한다는 걸 알고 있었단다. 이제 맛있는 팬케이크를 먹고 싶어요. 그래, 그건 내 전공이지. 날 이길 생각도 하지 말거라. 팬케이크를 나보다 더 잘 만드는 사람은 없어. 이제 반죽을 만들 시간이야. 할머니? 내가 반죽을 못 만들 거라고 생각하세요? 간단한데요? 모든 재료를 한 용기에 모두 집어넣으면 돼요. 잘 됐어. 아주 좋아. 왜 저렇게 힘을 쓰는 거야? 믹서가 있는데. 믹서가 반죽을 만드는 걸 도와줄 거야. 오, 어, 믹서가 이렇게 빨리 회전하는지 몰랐네. 이제 반죽에서 어떻게 이걸 꺼내지? 이런 바보 같은 도구야. 수지, 넌 그렇게 빨리 포기한 거야? 이제 나는 팬케이크를 굽기만 하면 된단다. 잘 보렴, 어떻게 되고 있는지. 냄새가 정말 환상적이네. 내 생각에 팬케이크 아주 잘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아. 이제 버터를 올리기만 하면 된단다. 오, 실수로 묻혔네요. 할머니 잘 보고 배우세요. 제대로 된 팬케이크를 어떻게 만드는 건지요? 겉모양도 중요하다는 걸 잊어서는 안 돼요. 제가 멋진 그림을 그려볼게요. 얘가 누군지 알겠어요? 짜잔! 잠깐 동안 키시미시와 완전히 똑같은 팬케이크를 만들었어요. 맛도 좋을걸요. 미리 만들어진 것을 이용하는 방법밖에는 다른 방법이 없어. 예를 들면 식빵 같은 거. 빵의 테두리는 필요 없고 위에다 크림도 올리고 다 됐어. 제시, 이제 선택할 시간이야. 와, 키시미시 머리 모양의 팬케이크야.
맛도 정말 좋은데? 이건 또 뭐야? 그냥 보통의 식빵 같은데? 그래, 맞네. 아니야, 이건 팬케이크 아니잖아. 난 팬케이크를 먹고 싶다고 했어. 여기 가운데 있는 팬케이크 맛있어 보이네. 냄새 좋고. 이게 진짜 마음에 들어. 이렇게 맛있는 팬케이크는 정말 오랜만이야. 할머니가 이겼다고? 이번에는 맛있는 스파게티를 먹고 싶어요. 스파게티? 문제없지. 우리가 만들어줄게. 할머니와 셰프는 또 어려운 방법을 사용하네. 난 모든 걸 쉽게 할 수 있어. 왜 저런 걸 하는 거야? 이미 만들어진 라면을 상점에서 파는데. 이건 뜨거운 물을 붓기만 하면 돼. 소스도 있고. 이제 뜨거운 물을 붓고 잘 섞어주면 되지. 물론 기다려야 되지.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난다. 이건 전혀 맛이 없어. 소시지를 꽂는 스파게티? 이건 전혀 다른 말이지. 독특하고 맛있을 거야. 잘 삶아지도록 기다려야겠지. 예쁘게 접시 위에 놓고. 독특하다고? 재미없어. 여러 가지 색깔의 면을 만드는 것이 정말로 특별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스파게티 면을 직접 만들어야 해요. 승리를 위해서는 모든 걸 할 수 있어요. 나에게 면 뽑는 기계도 있거든요. 보세요. 얼마나 멋지게 면이 뽑아지고 있는지. 이제 이걸 잘 삶기만 하면 돼요. 당연히 소스를 잊으면 안 되겠죠? 제시, 선택해. 그래, 내게 얼마나 맛있게 생겼는지 지켜보렴. 먹어볼까? 이것부터 시작해야지. 이 스파게티 면을 뽀글면이라고 해야지. 뭐야, 그냥 컵라면 같은데? 더 좋은 것을 기대했는데. 여러 컬러 스파게티가 훨씬 더 재미있어 보이긴 하네. 먹어볼까? 이건 전혀 다른 경우야. 세 번째를 먹는 것만 남았어. 이럴 수가. 정말 독특한 아이디어야.
음, 난 소시지가 너무 좋아. 이 스파게티가 가장 맛있어. 너 장난하는 거냐? 난 이제 질렸다. 그만할래. 뭔가 달콤한 것을 먹고 싶어요. 예를 들면 맛있는 컵케이크 같은 거요. 문제없어. 만들어줄게. 컵케이크? 이걸 어떻게 만드는 거지? 할머니, 저 좀 가르쳐줄래요? 나에겐 비싼 기구가 있어요. 이것이 컵케이크 반죽을 만드는 걸 도와줄 거예요. 이걸 이용해 만들면 모든 게 아주 간단하죠. 그리고 빠르고요. 정말 멋진 기계야. 이제 반죽을 조금씩 담고 색소도 조금 넣어서 예쁘게 만드는 것을 잊으면 안 돼요. 이제 반죽을 틀에 집어넣고 오븐에 넣어서 구우면 돼요. 이제 우승은 분명 제게 될걸요? 뭐라고? 아니야, 난 딸기맛 컵케이크를 만들 거야. 딸기와 블루베리는 누구나 좋아하지. 그리고 초콜릿도 반드시 조금은 넣어야지. 이제 익을 때까지 기다리기만 하면 되겠구나. 잘 보렴, 얼마나 예쁜지. 우와, 난 이렇게 절대 못해. 난 뭔가 다른 방법을 생각했어. 맞아, 왜 이 쿠키를 이용하면 안 되는 거야? 음. 이 쿠키를 잘 빻아서 카라멜 시럽을 부어야 해. 그리고 이걸 컵케이크 모양으로 만들면 되지. 간단하잖아. 괜찮네. 이것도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이제 먹어보자. 여러 가지 색깔의 컵케이크부터 시작해야지. 음, 예쁘고 맛있네. 컵케이크 속에도 색이 있어. 정말 예뻐. 계속 가보자. 이 컵케이크는 훨씬 더 큰데? 어? 그런데 너무 딱딱해. 휴. 그런데 이건 도대체 뭐지? 정말 맛없게 생겼어. 우, 맛도 별로야. 승자는 분명해. 밝고 맛있는 컵케이크 가장 마음에 들어. 드디어 이겼네. 내가 당신들을 이길 줄 알았다니까요. 그래, 너 받아라. 요리할 시간이에요. 나를 놀라게 해줘. 재료가 정말 많네. 우리가 뭘 만들지? 지금 보여줄게. 오늘은 커다란 멋진 케이크를 만들고 싶어요.
나를 기쁘게 해주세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케이크 아주 좋아. 아주 쉽지. 케이크라고 했어? 그럼 밀가루가 필요해. 밀가루를 깊은 그릇에 부어야 하지. 그럼 편해. 다음에 우유를 조금 추가해야 해. 케이크를 만드는 법은 내가 이미 잘 알고 있지. 필요한 재료들은 이미 잘 알고 있다고. 손이 아닌 다른 걸로는 이 케이크에 사랑을 넣을 수가 없어. 할머니 손뿐이야. 시간을 낭비하고 있어. 항상 더 쉬운 방법이 있는데. 이미 만들어진 케이크용 빵을 사용하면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 무슨 짓이야? 보고 싶지도 않아. 내 케이크 최고가 될 거야. 난 전문가니까. 반죽에 색깔을 조금 추가하자. 그럼 예쁜 소녀를 위한 화려한 케이크 될 거야. 아주 예쁘게 되고 있네. 이렇게 해야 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야. 그래서 땅콩 크림을 바를 거야. 크림이 많을수록 더 좋아. 땅콩 크림 너무 좋아해. 정말 맛있어. 이제 다음 층이야. 중요한 것은 아끼지 않는 거야. 그럼 제시가 너무너무 좋아할걸. 지금 내가 다 먹고 싶어. 왜 안 되는 거야? 숟가락을 핥은 것은 되잖아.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맛있네. 그만해. 넌 여동생을 위해서 케이크를 만들고 있어. 난 딸기잼을 추가할 거야. 내가 직접 만든 거지. 분명 마음에 들 거야. 통을 열어야지. 잼 냄새가 정말 끝내준다. 통에 있는 것을 다 부어야지. 멈추지 못하도록. 가장 맛있는 파이가 될 거야. 필요한 것들을 추가하고. 그리고 띠를 올려주면 모든 것이 잘 구워지기만 하면 눈을 뗄 수가 없을걸. 정말 예쁘다. 아주 잘 만들어졌어. 이제 굽기만 하면 돼. 오븐에 넣어야지. 이럴 수가. 정말 크다. 중요한 단계야. 이제 조심히 크림을 발라야 해. 제과용 자루를 이용해서 한 줄 한 줄 올려야지. 케이크 이렇게 예쁘고 멋지게 만들어졌어. 이제 다음 단계. 반듯하게 펴줘야 해. 이건 아주 조심해서 해야 하지. 케이크 예쁘게 만들어질 수 있게. 크림이 다 된 것 같네. 다음 단계는 장식이야. 이 케이크 환상적으로 잘 어울리는 장식을 하고 싶어. 다 됐어. 정말 환상적인 무지개지? 이건 가장 위에 세워야 돼. 아주 좋아. 컬러 초콜릿으로 만든 케이크를 장식할 거야. 별을 가지고 여기 세워야지. 아주 예쁘게 되었어. 이제 무지개에 구름을 추가해야 해. 이제 내 케이크는 환상적이야. 어머, 어디 누가? 어, 맞아, 내 파이. 아, 뜨거워. 냄새 정말 죽이네. 아주 끝내주는 파이가 만들어졌어.
나도 이 케이크 먹고 싶어. 내 건 안 예뻐 보이네. 할머니의 파이가 내 것보다 더 좋아 보여. 어떻게 하지? 생각났어. 색깔을 더하기 위해서 사탕을 뿌릴 거야. 훨씬 더 예쁘게 됐어. 더 많이 뿌리면 특히 더 예뻐. 뿌려줘라. 뭐야, 벌써 끝난 거야? 내 케이크는 준비됐어. 예쁜 소녀야. 당신들은 내 라이벌이 아니야. 당신들에겐 기회가 없어. 나쁘지 않네. 정말 귀여워. 대단해. 이것부터 먹어봐야지. 맛있는 것을 먹을 거야. 천천히 조심히 잘라야 해. 이렇게. 좋았어. 너무 예쁜 조각이야. 어서 먹어야지. 어떤 맛일까? 아주 부드럽게 씹히네. 입에서 녹아. 끝내준다. 믿기지 않게 맛있어. 마지막까지 다 먹어야지. 구름을 먹어보고 싶어. 이것도 먹을 수 있는 거야. 구름아, 내 입으로 들어와. 정말 맛있다. 케이크처럼. 너무 마음에 들어. 다음 케이크. 이것도 아주 매력적이야. 한 조각 먹어야지. 정말 예쁘다. 정말 달콤하고 부드러워. 산딸기 맛이 정말 끝내주네. 먹고 또 먹고 싶어. 난 이 파이도 좋고 이걸 만든 사람도 좋아. 이건 사탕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맛있으면 좋겠는데. 그래, 맛있네. 아주 맛있어. 이제 케이크를 먹어봐야지. 어, 뭐라고 해야 할까? 입에 너무 달라붙어. 뭔가 마셔야겠어. 이제 괜찮네. 하지만 더 이상은 먹고 싶지 않아. 저리 치우자. 선택을 해야 하는데. 분명해. 무지개 케이크 가장 맛있어. 내가 이긴 거야? 어, 그래. 나를 기쁘게 하네. 다음번에는 내가 이길 거야. 두고 봐. 이게 뭐지? 야채? 왜? 지금 보여줄게. 햄버거가 먹고 싶어요. 맛있는 햄버거를 만들어주세요. 좋아. 무슨 햄버거? 햄버거는 건강에 안 좋아. 난 내 소녀에게 이런 음식을 먹일 수 없어. 모두 쓰레기통으로. 이 야채를 가지고도 좋은 음식을 얼마든지 만들 수 있단다. 빵보다 아보카도가 훨씬 더 유익해. 지금 내가 이걸 아주 맛있게 만들어줄게. 너무 마음에 들어. 게다가 아주 간단해. 씨를 꺼내고 껍질을 벗겨야 해. 여기에 비타민이 아주 많단다. 토마토? 난 토마토 너무 좋아하지. 이건 아주 맛있고 건강에 아주 좋아. 이건 반드시 먹어야 해. 오이도 마찬가지야. 이건 이렇게 잘라야지. 고추가 없으면 안 되지. 고추도 우리 몸에 아주 유익하단다. 말이 필요 없어. 요리를 하는 동안 나도 이걸 먹고 싶어. 정말 맛있네. 그리고 전혀 맵지도 않아. 상추 잎은 여기 있고. 이제 건강에 좋은 햄버거를 만들기만 하면 돼. 아보카도, 상추, 토마토, 고추, 그리고 오이. 정말 역겨워. 내 것이 분명 더 맛있을 거야. 고기 패드를 빵 위에 올리고 이제 야채를 올려야 해.
오이가 여기 있네.
Yeah.
이건 뭐야, 양파? 아니야, 이건 필요 없어. 토마토, 하지만 먼저 토마토에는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내야지. 그렇지 않으면 맛이 없을 거야. 다 된 것 같아. 아니네, 여기 또 있어. 두 군데야. 괜찮아, 이것도 잘라내자. 이렇게. 잠깐이면 돼. 됐어. 햄버거에 추가하면 아주 좋아. 아주 잘했어. 치즈가 필요해. 그리고 빵을 올리면 뭔가 이상하네. 뭔가 너무 높아. 이런. 이렇게 하면? 그리고 이 위에 빵을 올리면 어떨까? 끔찍해 보이네. 그래, 생각났어. 머리를 조금 써야겠다. 가능한 빨리 나에게 햄버거를 하나 가져다 주세요. 기다릴게요.
Yeah.
이것 봐, 정말 빠르네. 자, 내 햄버거가 여기 있어. 아주 좋아. 필요 없는 건 치우자. 오, 정말 예쁜데? 접시 위에 예쁘게 놓으면 아주 좋아. 끝내줘. 마음에 들 거야. 나쁘지 않아. 하지만 그래도 내가 더 잘 만들 거야. 내 고기 패드가 잘 익고 있나? 잘 구워지고 있어. 그리고 숯불 냄새가 잘 배이고 있고 정말 부드럽고 냄새도 좋아. 다 됐어. 내 접시로 날아와. 다음 것. 정말 맛있어 보인다. 먼저 숯불에서 내리고 그런 다음 햄버거를 만들어야지. 불을 끄는 것도 잊지 마. 아주 좋아. 시작하자. 야채를 내 전문가다운 방식으로 잘라야 해. 위로 던져두고 공중에서 바로 자르는 거지. 야채가 환상적으로 잘라졌어. 멋지지? 끝내주는 빵이야. 이제 햄버거를 만들어야 해. 상추, 부드러운 고기 패드와 치즈를 넣고 그 다음은 야채, 그리고 이걸 몇 번 더 반죽하면 햄버거가 탑처럼 만들어져. 마지막 단계, 빵과 깃발. 이제 아주 환상적이야. 완성이야. 멋지지? 정말로. 우린 다 됐어. 맛있게 먹으렴. 전부 정말 맛있어 보인다. 이것만 빼고. 이건 도대체 뭐야? 햄버거 같지 않은데? 좋아, 먹어봐야지. 오, 역겨워. 끔찍해. 이거 어떻게 씹어? 후. 이건 정말 맛있어 보인다. 어서 먹어보고 싶어. 깃발을 치우고 내 입속으로 들어와. 뭐야, 이게 다 무너졌어? 그럼 이건 먹지 않을 거야. 이건 정말 맛있어 보인다. 먹어볼까? 이럴 수가. 정말 맛있다. 이건 정말 맛있는 햄버거야. 이게 이겼어. 이럴 수가. 내가 이겼다. 어, 불공평해. 내가 이긴 것이 아니야?
우리와 함께하면 심심하지 않고 배가 고파지죠. 이건 정말 맛있고 흥미로웠네요. 새로운 영상을 기대하세요. Multi DO와 함께하면 언제나 즐겁습니다. 곧 다시 만나요.